이 영상은 2024년 10월 26일에 올린 영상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재생이 정지당한 영상인데 솔직히 이 영상이 왜 시청 정지당했는지 이해 못하겠습니다. 직접 보시고 판단해 주십시오.
저는 이번에 무인기 안 보냈습니다.
이번에는 안 보냈는데 4, 5년 전에 시험 삼아 보낸 적은 있지만 이번에는 안 보냈다. 이런 말 하신 적 있습니까? 유사한 취지로 말씀하신 적 있죠?
있습니다.
예. 북한에 무인기를 보내는 일이 정말 국지적 충동 가능성을 통해서 얼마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지 모르십니까?
그럼 김정은은 우리 대통령실에 그 한강에 왔다 갔다 몇십 대를 날려보낸 건 괜찮습니까?
아니요, 지금 잠깐만요. 본인이 지금 민간인이 이런 방식으로 무인기를 보냈다라고 자인을 하고 그것이 얼마나 위험스러운 일인지도 모르니까 지금 대북 전단도
김정은이 보낸 게 훨씬 위험합니다. 우리 국민이 생명 해치려는 김정은이 우리 핵과 미사일 협박하고 우리 주석 김정은이 한 행위에 대해서 왜 말합니까?
정말 본인이 잠깐만요. 제가 묻는 질문에만 여보세요.
국정감사에서 박상학 자유북한 운동연합 대표와 더불어민주당 이재정 의원 간의 설전은 남북관계와 표현의 자유를 둘러싼 첨예한 갈등을 드러냈다. 무헛 의혹녀 이재정은 박상학 대표의 대북 전단 살포가 남북 간 긴장을 고조시킬 수 있다고 우려하며 이를 중단할 것을 강력히 요구했다. 반면 박상학 대표는 북한 주민의 인권을 위해 전단을 계속해서 보내야 한다고 주장하며 오히려 정부가 탈북민 단체들의 활동을 막고 있다고 했다. 더불어민주당 아동협박범 이재정이 국정감사장에 나타난 것이 참으로 얼탱이 없다.
연세대 언론홍보대학원에 이재정 후보가 다닐 때 유부남 이모 씨를 만났습니다.
잠시만요. 이 부분은 제지를 부탁드립니다. 잠시만요. 네,
그래서 결혼식을 하고 또 반포 집들이까지 진행했습니다.
심 의원님, 잠시만요. 이 부분, 네, 제가 잠시만요.
불륜을 저질렀다고 합니다. 더구나 상간남 미성년 자녀한테 학교를 못 다니게 하겠다라고 협박했다고 합니다.
네, 선관위에 이 부분에 대한 내용 검토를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이재정 후보는 지금까지 아무런 반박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방송 중단을 하시고 해주셔야 되는 이유가,
막장 드라마 아니겠습니까?
잠깐 삼천포로 빠져서 죄송합니다. 박상학 탈북단체 대표와 무헛 의혹녀의 설전을 직접 들어보자.
네, 아까 앞선 의원님 질의에 항공안전법 위반이라고 의원님이 판단을 하셨고, 그것은 의원님만의 판단이 아니라 저 역시도 국토부에 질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항공안전법 위법의 가능성을 제기하면서 관련된 규정들을 다 송부해줬고 그 내용들을 통일부에 국토부에서는 통일부에 전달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시잖아요. 대한민국 법 지켜야 합니다. 맞죠?
네. 예.
지금 조금 전에 무혐의 얘기하셨는데요. 그거는 지난 이야기입니다.
네.
검찰의 무혐의가 유죄 무죄 판단에 기판력을 가지는 게 아닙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도 아니고요. 윤석열 정부의 국토부에서 유권 해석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관련된 법 위반일 수 있습니다.
제가 대북전단 20년 보냈습니다. 근데 20년 동안 아무 말 없다가 갑자기 이건 뭐 어디 있어?
예. 예, 그거는 법률적 항변이 안 됩니다.
예.
분명히 이 법이 된다라고 최소한 여기 있는 이재정 지금 9년째 국회의원 하고 있는데요. 국회의원 되고는 계속 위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거는 법을 집행하는 기구에서 의무를 다하지 않았거나 등등이지 충분히 충분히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좀 말씀드립시다. 예.
자, 하나 더 묻겠습니다. 박상학 그리고 박정호 두 형제분 기부금법 위반으로 집행유예 받으신 적 있죠?
네?
기부금품법 위반으로 집행유예 받으셨죠? 몇 년 전에?
집행유예 아니고요. 벌금 100만 원 집행유예입니다.
벌금형의 집행유예. 그게 집행유예입니다.
예. 예.
예, 받으셨죠?
네.
네, 지금 아슬아슬 하시잖아요. 대한민국 법 준수하면서 하시기 바랍니다.
뭐 아슬아슬합니까?
법 위반하시고 당당하다고 말씀하시면 안 되죠. 그리고 지금 항공안전법 위반의 소지 있다고 분명히 고지해 드렸습니다. 법은 모른다고 해서 무죄가 되거나 면죄부가 주어지는 것 아닙니다. 제가 정말 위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본인의 표현의 자유 행사하는 게 대한민국 헌법과 그 관련 법들의 취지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자리는 법정보다 더 엄정한 국민 앞에 서 있는 자리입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요.
지금 훨씬 태도가 달라지셨는데, 네, 제가 묻는 얘기만 답변하시면 됩니다.
몇 년 전에 더불어민주당이 대북전단 금지법, 김여정 하면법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잠깐만요. 자, 모욕적입니다. 그만하세요. 내가 묻는 말만 대답하셔야 됩니다. 저는 국민입니다. 지금 박상학 증인 앞에서 증인을 모욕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를 증인하면서 왜 계속 그쪽에 의원님만 말씀하세요?
모욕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좀 말씀하게 해야지.
국민으로서 묻는 말에만 답변하십시오. 자, 또 하나 묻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무인기, 이번에는 내가 보내지 않았다. 그런데 시험 삼아 4, 5년 전에 북한으로 보낸 적은 있다. 사실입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아, 그런 얘기를 언론을 통해서 하신 적 있습니까?
저는 이번에 무인기 안 보냈습니다.
이번에는 안 보냈는데 4, 5년 전에 시험 삼아 보낸 적은 있지만 이번에는 안 보냈다.
예,
이런 말 하신 적 있습니까? 유사한 취지로 말씀하신 적 있죠?
있습니다.
예. 북한에 무인기를 보내는 일이 정말 국지적 충동 가능성을 통해서 얼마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지 모르십니까?
그럼 김정은은 우리 대통령실에 그 한강에 왔다 갔다 몇십 대를 날려보낸 건 괜찮습니까?
아니요. 지금 잠깐만요. 본인이 지금 민간인이 이런 방식으로 무인기를 보냈다라고 자인을 하고 그것이 얼마나 위험스러운 일인지도 모르니까 지금 대북전단과
김정은이 보낸 게 훨씬 위험합니다. 우리 국민이 생명 해치려는 김정은이 우리 핵과 미사일.
정말 본인이 잠깐만요.
협박하고 우리 주적 김정은이 한 행위에 대해서는 왜 말 안 합니까?
제가 묻는 질문에만 여보세요. 저도 언성이 톤이 좀 높습니다. 근데 우리 대표님도 굉장히 톤이 높으신데 그럴수록 싸우는 것처럼 보여요. 조금 자중하시고 톤 낮추시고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굉장히 위험한 거라는 거예요. 저는 실제 무인기를 보냈는지 안 보냈는지도 사실 모르겠습니다.
의원님, 김정은이 핵과 미사일로 우리 국민을 위협하는 게 거의 더 100배, 10,000배 위험하지 않습니까?
근데 보냈다면 너무나 들으십시오. 위원장님 1분에서 멈춰주시고 잠깐만 주지시켜 주시고 다시 질의하겠습니다.
예, 차분하게 답변하세요.
예.
차분하게.
아니, 내가 범법자도 아니고
아니 그리고 질문하고 겹치지 말라고 말씀 주십시오.
저보고 계속 위험하다 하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지. 내가 뭐 그렇게 위험합니까? 김정은이 나보다 10,000배, 1000배 더 위험하지.
위원장님 발언 중단 요청드립니다.
자, 질문하시고 딱 끊으시면 답변하시고 그렇게 하세요.
자,
아니, 계속 질문만 하고 난 답변도 하지 말라지 않습니까?
질문을 하고 있는데 말이 겹치잖아요.
자, 그래.
아니 의원님도 들을 줄 모르시네. 들으세요.
질문하면, 질문이 딱 끝나면 답변하세요.
제가 똑같이 말씀드려봅니다. 자, 그러면 1분 다시 주십시오. 1분 다시 주십시오. 예, 최소한 발언의 연속성.
자, 1분 더 드리세요. 예.
예,
질의하시고 답 하세요. 예.
기가 차서 그럽니다. 이번에는 보내지 않았다. 4, 5년 전에는 시험 삼아 북한으로 무인기를 보낸 적이 있다. 이런 말을 서스럼 없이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본인이 얼마나 대한민국 국민을 위험하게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있는지 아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미 현행법에 의해서 집행유예 처분을 받으셨고요. 두 형제분 두 분 다. 그리고 지금 하고 계신 일도 국토부에 의해서 네, 현행법 위반이 될 수 있음을 지금 국토부에서 회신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닥쳐 이 병신 새끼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